아, 진짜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어떻게 좀 저를 잡아줘야 된다 생각했어요. 절대 약간 강박을 가지면서 전혀 관련 없더라고요. <laughs> 이게 합격이 이다 이러고 이렇게 서로 눈치 봐요. 벌써 가려고? 어, 가? 그러면 성적 안 나올 거야. <laughs>
순식간에 벌어진 돌발 행동.
최종 합격 너무 축하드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5년 1차 경찰 시험에서 서울청에 지원해서 최종 합격한 28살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수험기간은 딱 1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헬스 트레이너 직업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이제 삼촌이 경찰인데 그 중근쌤 형사법을 엄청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제 스스로는 절대 공부 못한다 생각했고 어떻게 좀 저를 잡아줘야 된다 생각했어요. 제가 놀고 이런 거 좋아하다 보니까 시간도 딱딱 정해져 있어야 되고 막 나가면은 여기 시스템 같은 경우 벌점 받고 막 전화 오고 그러니까 저를 그렇게 잡아주는 선생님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는데 딱 경폴카가 그런 학원이라고 생각해서 바로 상담 받고 등록했던 것 같아요. 학원에서 짜준 커리큘럼을 무조건 최대한 따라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학원에서 정해준 수업 시간이나 자습 시간은 절대 약간 강박을 가지면서 빠지면 안 된다 생각해서 맨날 7시에 와서 무조건 학원에서 10시에 나왔거든요. 근데 10시 이후에는 절대 아무 공부 안 하고, 그래서 학원 커리큘럼대로만 그렇게 꾸준히 따라갔던 게 1년 안에 합격할 수 있던 것 같아요.
과목별 점수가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아, 네.
그 단기간에 합격 점수를 만들 수 있었던 비법이 있으실까요?
특별한 건 없는데 일단 절대 진도를 무조건 따라가려고 했어요. 그 막 수업하는 게 있으면 무조건 그날 예습도 해놓고 이제 그날 수업하고 복습까지 해서 그날 했던 진도들은 다 어떻게든 진도가 안 늦춰지도록 수업 진도에 따라 맞춰서 했던 것 같고, 그리고 교수님들이 했던 말 그대로 하면은 진짜 충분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가장 좋았던 게 복습 테스트, 아침 복태? 가장 좋았어요. 8시 반마다 맨날 해서 저 60일 전까지도 복습 테스트 공부를 했어요. 복습 테스트 잘 보고 싶어가지고. 그게 그 전주에 했던 진도 시험이잖아요. 그것도 또 게재가 돼가지고 그 잘 보고 싶더라고요. 이제 60일 전까지도 그 전주 공부니까 어차피 그래서 항상 복습 테스트 공부를 했거든요. 복습 테스트가 딱 8시 반에 하거든요. 그러면은 딱 복습 테스트 보고 나면은 8시 40분이 되는데 거기서 바로 오답해서 바로 그걸 이해하고 넘어가야 된다 생각했어요. 왜냐면은 그거 다 모아놔도 나중에 안 보더라고요. 그럼 거기서 확실하게 만들어 놓고 몰랐던 지문들 있으면 한 번 더 보고 그냥 딱 거기서 끝내야 되는 것 같아요. 모아놔봤자 절대 안 보더라고요.
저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관련 없더라고요. <laughs> 너무 관련이 없어가지고 단기 특강 하면서 좀 후회했어요. 필기 공부할 때도 체력학원 다닐 거라고 후회를 좀 많이 했어요.
오. 와.
제가 체력학원 안 다닌 이유가 자습시간 1시간에 체력학원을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 시간이 좀 아깝더라고요. 자습을 해야 되는데 10시까지 그냥 자습에 집중하고 싶어서. 근데 또 운동을 해야 되니까 저희가 저녁 시간이 6시부터 7시 10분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6시 되면은 바로 저기 앞에 헬스장에 뛰어가가지고 50분 운동하고 샤워하고 계단 올라가면서 닭가슴살 먹으면서 7시 10분까지 자습실에 들어갔던 것 같아요. 경폴카가 바로 앞에 지하철역에 아래 헬스장이 있어요. 5분도 안 걸려가지고 저녁밥 시간 종 딱 치면은 헬스장 가면은 한 2분이면 도착하거든요. 바로 운동하고 저녁 시간 끝나기 전까지 올 수 있는 시간이 돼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면접도 경폴카에서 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경폴카가 좋다, 막 사람도 많고 면접 조도 많다는 후기 같은 것도 많이 들어서 저는 필기시험 보기 전에 바로 사전 등록해가지고 일찍 등록해서 빨리 한 것 같아요. 저는 말하는 게 엄청 빠르더라고요. 머릿속에 있는 거를 빨리빨리 말해야 된다는 생각에 좀 처음에는 엄청 빠르게 말했어요. 그런 것들 좀 많이 개선해 주시고, 제가 잘못된 답변을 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뭐 너무 불안한 눈빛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엔 그냥 잘못된 답변해도 좀 자신감 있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면접 때는 자신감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좀 틀린 답변이라고 제가 생각해도 자신감 있게 최대한 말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저희 학원만의 장점이라고 느꼈던 게, 한번 전국 모의고사를 제가 여러 학원 돌아다니면서 실제로 시험 분위기를 느끼고 싶어가지고 또 가보고 가서 시험도 봤었어요. 주말에 갔는데 일단은 가장 불편했던 게 확실히 저희 학원 책상이 넓더라고요. <laughs> 그게 너무 좋았어요. 다른 학원 가보니까 책상이 엄청 좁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도 막 따박따박 붙어있고 그래가지고 아, 우리 학원이 진짜 책상이 넓은 편이었구나 라는 것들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상담을 받으러 갔는데 거기는 수업을 듣고 독서실 다른 데로 가야 되더라고요. 아, 진짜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저는 그 장소를 이동하는 게 또 그 장소에 적응을 해야 되니까 집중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경폴카에 이제 한번 상담을 받아봐야겠다 하고 왔는데, 여기는 이제 한 공간에서 수업도 듣고 자습도 할 수 있더라고요. 아침에 7시에 앉은 자리를 저녁 10시까지도 그 자리에 앉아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책상도 엄청 넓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그 자리에서 경폴카 바로 선택한 것 같아요.
저희는 맨날 앞에 3명 앉아있던 앞자리가 있었거든요. 친했던 3명. 그래서 저희끼리 다이소에서 김치통 같은 거 하나 샀어요. 산 다음에 핸드폰 걷자 해서 아침마다 전원 끄고 거기에 핸드폰 걷어서 넣은 다음에 김치통 락앤락 잠그고 거기다가 합격 구성요건 이렇게 해가지고 쓴 다음에 그 김치통을 맨 앞에 그 바닥에다 두고 이제 10시 되면 꺼내서 가고 그랬어요. 이게 조절이 안 되니까 쉬는 시간에도 하기 싫어가지고 김치통 그래서 제가 물려줬는데 지금도 있어요, 3층에.
들고 다니는 사람 봤어요.
네, 그래서 제가 물려준 거예요. <laughs> 이게 합격이 김치통이다 이러고.
세 분 다 합격하셨어요.
근데 엊그제 인터뷰한 애가 지윤이? 조진? 네. 그 3명 다 합격했어요. 맨 앞에 맨날 3명 앉아 있었거든요.
대단하다, 진짜.
아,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진짜 사람들이랑 얘기하다가 친해질까봐 많이 경계하고 일부러 안 친해지려 했었는데 그 셋이 같이 다닐 때 오히려 서로 간절하니까 지킬 건 딱 지킨 것 같아요. 운동할 때도 절대 자습시간 넘기지 말자. 아무리 욕심나도 자습시간엔 바로 들어가자 해서 누구 하나가 멈춰주고, 공부하는 시간도 오히려 친하니까 서로 10시 전에 가려고 하면은 이렇게 서로 눈치 봐요. 벌써 가려고? 어, 가? 그러면 성적 안 나올 거야. <laughs> 바로 가려다가도 안고, 그리고 모의고사 보고 나면은 서로 이제 점수 보면서 몇 점 나왔냐 막 하면서 서로 점수로 동기부여 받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시험이 많이 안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60일 들어갈 때는 되게 많이 불안하고 초조했어요. 근데 이제 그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을 오히려 그냥 교수님들 믿고 교수님들이 정해주신 커리큘럼 따라서 그대로 그 진도만 맞춰서 한다고 하면은 절대 문제 없을 거라 생각하고, 그 60일 때일수록 좀 더 찐득하게 자리에 앉아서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불안하더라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